자, 먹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맛있게 먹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제가 여기다가 답을 적어 놓을 거예요. 아, 사람 너무 없다. 먹방 하다가 사람 좀 모이면 할게요. 아, 진짜 금요일은 금요일인가 보다. 이거야. 이거였어. 아, 진짜 맛있다. 와. 와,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. 와. 제가 정든닭발 좋아하거든요. 아. 안 드세요? 안 드신답니다. 예. 예, 1대1 소통방송입니다. 1대1 소통방송. 아, 진짜 맛있다. 이거 먹어도 되는 거죠? 잘 헹궜죠? 보이십니까? 아, 진짜 맛있다. 땀이 나기 시작합니다, 저도. 저도 땀이 나기 시작해요.
아, 너무 맛있어요. 살찌는 거 아는데 어쩔 수가 없어. 이 유혹은 이건 내가 지금 살아가야 되는 이유야. 이 맛에 사는 거야. 이 맛에 사는 거야. 와, 이런 거 참으면서 왜 살아요? 아, 드세요. 참지 말고 드세요. 아, 진짜 맛있다. 푸른거탑님 어서오세요. 아, 진짜 닉네임이 푸른거탑이에요? 도다리 형 안녕하세요. 아, 닉네임이 원래 푸른거탑이었어요? 아니면 제 방송 들어와서 바꾼 거예요? 원래 푸른거탑이었으면 대박이다. 원래 푸른거탑이었어요? 아, 진짜로 원래 푸른거탑이었다고? 오, 대박인데? 아, 그럼 진짜 대박이다. 진짜 팬이신가 보네, 푸른거탑. 반갑습니다. 그렇죠, 지금 끝났죠. 아쉽게도. 추억에 남아있습니다. 제가 좀 빨리 먹어요. 빨리 먹어서 먹방을 못해. 천천히 먹으면서 여러분들하고 대화하면서 먹어야 되는데 좀 더 천천히 좀 먹을게요. 아, 진짜 맛있어요. 어제 정든닭발 드셨어요? 아, 진짜 맛있죠.
저 예전에 혼자 살 때 이제 친한 동생이 집에 놀러 와요. 그러면은 솔직히 어디 가면 최소 3만 원 이상 들잖아요. 술 먹으면, 술 한잔 하면. 부담스러운 거지. 그래가지고 야, 동생 왔는데 그래도 형이 맛있는 거 사줘야 되잖아요. 정든 닭발을 시키는 거예요. 이거 세트로. 그러면 한 만 얼마, 2만 얼마, 2만 원 정도? 그러면은 이제 안주가 이제 충분하니까 이걸로. 그래가지고 그걸로 이제 <clears throat> 거기다가 소주를 먹든 뭐 소맥을 먹든 뭐 그런 식으로 먹었죠. 정말 추억이 가득한 그런 음식입니다, 이거. 그때가 엊그제 같은데 그 동생은 벌써 회사 대표가 되어 있고, 예, 저도 이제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고 있고. 김도 있어요. 김도 있습니다. 근데 이 김은 왜 있는 거지? 이거 부족하면 여기다 넣으라고 있는 거 아니에요? 아, 할겁스님도 어제 똑같이 시켜서 혼자 다 드셨다고요? 와, 잘 드시나 보네. 그러니까 싸먹으라고 있는 건데, 뭐 닭발을 싸먹으라고 준 건 아닐 거 아니에요. 밥을 싸먹으라고 한 거지, 그죠? 이렇게? 저요, 살은 안 찌는데 배는 나와요. 뱃살만 나와요. 닭발을 싸먹는다고요? 김에? 아, 그런 용도였구나. 나 몰랐네. 몰랐어. 그렇구나. 그런 용도구나. 난 진짜 몰랐네.
이젠 필요 없잖아. 내가 아닌 다른 누구를 넌 사랑하고 있는데 모든 게 거짓처럼 내게 들릴 뿐.
아, 푸른고사님 엄청 지금 감동의 도가니에 지금 흠뻑 젖어 있습니다, 지금.
날 위해 떠난다는 그 말 한마디 끝까지 얘기하지 말아줘. 하지만 난 너를 위해 한 거야.
자주 오세요, 푸른거타님.
이제 나는 떠날 순 있어. 내가 먼저 이런 얘기 싶은 걸
벌써 배가 불러오네. 제가 좀 급하게 빨리 먹어가지고 오래 못 먹어요.
위해서니까.
다 먹으면 배 터져요. 이걸 어떻게 혼자 다 드셨지? 그러니까 혼자 먹기는 진짜 많은데? 저는 좀 남길 거예요. 왜냐면 저희 와이프 내일 먹으라고. 오늘 밤은 안 먹는데요. 속이 안 좋아서.
미안한 듯하며
우리 은하님 들어오셨네.
하고 있는
은하님 어서 오세요.
그냥 올 순 없잖아.
어떻게 들어왔대요? 오늘 술 약속 있다면서? 벌써 끝났습니까? 술 약속?
넌 사랑하고
취하신 것 같은데 채팅 틀리는 거 보니까.
모든 게 거짓처럼
취소됐다고? 취소됐는데 이 사람아 지금 들어오니?
미안하다
핑계는 아주 그냥
날 위해 떠난다는 그 말 한마디
불금 끝이네.
끝까지 얘기하지 말아줘. 하지만 난 너를
자, 이렇게 싸서 먹고
거야.
닭발 먹고 그리고 밥을 또 먹으라고요?
떠날 순 있어. 내가 먼저 이런 얘기 하고
조금 다르다. 조금 맛이 다르네.
널 잊기 위해서. 하지만 난 너를 위해 한 거야.
활동하고 있고요. 어우, 머리에 땀 나가지고 간지럽다.
보낼 수 있어.
지금 다른 활동하고 있고요.
내가 먼저 이런 얘기
네, 시간 내가지고 개인 방송도 하고 있는 거예요.
사랑은 싫어.
저는 매운 걸 워낙에 좋아해가지고 혀에 바로 닿아도 상관없습니다. 네, 초심님 감사합니다. 아, 배부른데요 벌써? 아, 콘다님 어서오세요.
아, 어서오세요.
우리 함께한 이 여름 summertime 널 영원히 사랑해 I love you.
Hi hello 하님 어서오세요. 연예인 아닙니까? 연예인 아닙니까? 은하님 내일 서울 왜 갑니까? 전 내일 수원 갑니다. 결혼식 사회 보러 갑니다. 결혼식 사회 보러. 결혼식 사회 보러.
졸업바다 저 하얀 구름이 까맣게 그을린 너의 모습 더욱더 널 눈부시게 하네. 부서지는 저 파도 곁에 설탕 같은 하얀 백사장 칵테일 한 잔에 빨개진 네 얼굴 너무나도 아름다웠어.
뚝불고기님? 아, 푸른거탑 그 똑같은 단어를 너무 많이 말씀하셔가지고 자동으로 채팅이 금지됐습니다. 예.
널 닮은 바다 향기에 너의 속삭임과
아, 푸른거탑님 진짜 멋있게 생겼다. 감사합니다.
취해버렸어. 우리 함께한 이 여름 summertime 널 영원히 사랑해 I love
아, 인디밴드 공연을 가신다고? 구경하러 가시는 거예요? 공연하러 가시는 거예요?
꺼질 아침까지 여기 즐거운 바닷가 summertime 널 영원히 사랑해 forever. 끝없이 펼쳐진 여름밤 하늘에 수많은
아이고, 브라보! 잘했네. 축하드립니다. 예. 우리 은하님께서 드디어 남친이랑 깨졌습니다, 여러분. 박수 주세요. 예, 아, 잘 됐습니다. 예. 아, 축하합니다. 예, 아, 축하해요.
야자수와 코코넛 향기
여러분, 많은 분들이 이제 축하를 해주시고 계십니다. 축하드립니다.
모습 더욱더 날 행복하게 하네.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. 내 품에서
지금 뭐 박수가 제가 쏟아지고 있어요. 예.
기억도 내일의 불안도 이제 너를 사랑하니까.
<laughs> 나 웃어도 되니?
잠긴 너에게 이런 약속했지. 너의 모든 걸 사랑으로 지킬 거라고. 우리 함께한 이 여름
아, 참나. 아유.
영원히 사랑해 I love you. 이대로 영원히 춤추며 노래해 모닥불이 꺼질 아침까지.
은하님, 제가 그때 말씀드렸죠. 에? 그 언니한테 그 시간에 달려간 남자면 그 언니한테 호감이 있으니까 갔겠죠. 그런 사람한테 눈치 없이 맘에 든다고. 아유, 진짜. 아니, 그 사람도 뭐 쓰레기지만 은하님도 멍청하다니까. 뻔한 거 아닙니까? 그 시간에 데리러 오라고 해서 데리러 간 사람이 당연히 좋아하는 마음이 있으니까, 호감이 있으니까 갔겠죠. 그 시간에 친구들하고 술 먹다가. 근데 그런 사람이 좋다고, 아유, 사기까지 했어? 저는 예상했습니다. 네, 겪어봐야 돼요. 옆에서 저 같은 사람들이 아무리 얘기해줘도 몰라요. 겪어봐야지, 아, 이러면 안 되는구나. 예, 사람이 원래 좀 그렇습니다. 예. 자기가 겪어봐야지 알아요. 그래야 깨닫습니다. 아, 로노노님 뭐 고민 상담 같은 거는 뭐 기가 막히죠. 혹시 고민 같은 거 있으시면 저한테 말씀하세요. 제가 시원하게 상담해 드릴게요. 저 이제 한 젓가락만 먹고 다 그만 먹겠습니다. 진짜 많이 먹었어요. 아, 복잡해요. 그럼 제 머릿속도 복잡해지는데? <laughs> 우리 콘다님 연애상담 잘해주시나 보다. 채팅창으로 말씀해주시면 상담해드려요.
여친이 여행 가고 2일 동안 문자를 안 받아요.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? 카톡도 안 읽어요. 와, 그 상황이 어찌됐든 간에 그런 여자면 헤어지는 게 낫습니다. 헤어지는 게 맞고, 무슨 사고가 난 건 아닐까 걱정도 되죠. 예, 당연히 걱정됩니다. 요즘같이 험난한 세상에. 근데 만약에 사고가 아니라면 무조건 만나면 힘들어져요. 예, 그런 분들하고 만나면 앞으로도 힘들기 때문에 정리하시고 사고가 나지 않기를 바라야죠. 사고 난 것 같으면 빨리 신고하시고요. 가브리엘님 어서오세요. 배가 너무 부르다. 요즘에 너무 무서운 세상이에요. 묻지마 사건도 많이 나고. 루루루님 나중에 전화 상담을 그때 하신다고요? 얼마나 복잡하시길래 그래? 채팅으로는 도저히 설명이 안 되나? 노는데 정신이 팔렸거나, 아니, 봐봐요. 딱 이유는 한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. 첫째, 진짜 사고가 나서, 아니면 휴대폰 잃어버려서. 둘째, 진짜 노는데 정신이 팔려서. 셋째, 딴 남자랑 여행 가서. 헤어지세요. 네, 헤어지세요. 결혼할 거 아니잖아요. 이틀 동안 연락 안 되는 여자랑 결혼할 거예요? 헤어지세요. 좋은 추억이라고 생각하고 헤어지십시오.